저는 수행을 하겠다고 조용히 앉아 있으면서 여태까지 평생 동안 내 뱃속에서 그렇게 소리가 많이 나는지 제일 많이 듣게 됐습니다. 이 선원에 와서 정말 부처님과 제자들이 수행하고 계실 때 이렇지 않았을까처럼 잘 구현된 이러한 선원 환경에서 성냄도 없고 욕망도 없는 상태에서 아, 나도 수행을 열심히 해봐야지 하고 마음은 먹고 앉았지만 생각은 산불 났을 때 불꽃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이 생각 저 생각으로 흩어지고 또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온사방이 아프고 뱃속에서는 밥을 먹었을 때는 안 먹었을 때 먹었을 때는 먹었을 대로 보글보글보글 소리가 나고 안 먹었을 때는 안 먹은 대로 조용히 있으니까 내 뱃속에 오글거리는 <laughs> 소리만 들리고 호흡에 대한 관찰을 해야지 했더니 단지 내 몸속에 바람이 들어오고 바람이 나가고 그렇게밖에 인식이 되지 않았습니다. 제가 부처님에 대한 예경을 하거나 찬탄을 하거나 또는 부처님이 법을 설해놓은 말씀을 듣거나 책을 보거나 할 때는 되게 집중이 잘 됐는데 그래서 저 스스로도 되게 훌륭한 불자라고 <laughs> 생각이 된 적도 있었는데 막상 호흡을 보고 이렇게 본격적인 수행을 하고자 할 때 전혀 되지 않는 나 자신을 보면서 야, 이거 내가 과연 수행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? 이런 사람도 수행을 할 수 있는 건가? 과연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인가? 라는 생각이 들어서.
아니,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. 그게 보살님이 이제 앉아서 뭐 배에 소리 나고 이런 건 몸이 적응해 나가는 과정이고요. 다 그렇거든요. 스님들도 처음 출가하면은 앉는 게 힘들어서 막 선방에 다니도 한 서너 철, 한 2년 정도는 다 몸이 적응하는데 그 고통을 겪어요. 다 그런 과정을 겪고, 또 호흡 수행을 못 한다고 해서 또 뭐 수행을 못 하는 게 아니라 일상으로 가서 또 우리가 마음을 건강하게 쓰고 유익하게 쓰고 화 안 내고 집착 안 하고 이런 게 아주 더 훌륭한 수행이기도 하거든요. 우리가 호흡은 좀 더 이제 집중되고 좀 더 이제 갖추어진, 어떻게 보면 되게 우리 마음을 개발하는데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라서 우리가 많이 활용을 하는 건데, 그것도 이제 적응되는 기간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건 다 누구나 다 그런 과정을 다 거칩니다.
그래서 미리 이렇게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
그럼 저도 하다 보면 좋은 다른 분들처럼.
아이, 당연하죠. 다 여기 분들도 다 그런 과정을 다 겪어요. 처음부터 그렇게 뭐 잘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. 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새로운 영역이잖아요. 우리가 그런 말 하거든요. 군대 가서 철모 쓰면 기본적으로 IQ가 10은 낮아진다 그러거든요. 이게 그러니까 그 새로운 세계에 들어가면 그 이제 밖에 사회에서, 일반 사회에서 사는 것과 전혀 다른 어떤 시스템이 돌아가는데 그런 게 적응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그런 거예요. 오히려 그런 거를 괜히 이제 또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학이나 이런 쪽으로 가는 건 오히려 안 좋은 방향으로 마음을 쓰는 겁니다. 이게 우리가 적응되면서 이런 시행착오를 하는 게 당연하고 누구나 다 어린애들이 뭐 그런 말 할 때 막 넘어진다고 어린애한테 욕하고 그러지 않잖아요. 그거는 이제 수행의 길에도 들어와서 처음에는 다 이렇게 처음 적응할 땐 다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차차 적응도 되고 그러는 거니까 그런 거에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앉아있는 동안에 호흡에 집중은 못했지만 이건 망상의 일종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이가 60이 넘어서이지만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중학교 3학년 16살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60년을 살면서 항상 내 속에 있는 나는 16살 적의 나였더라고요. 어떤 결정을 할 때나 이건 나야 하면서 내가 나를 내세울 때 나는 항상 16살의 나로 행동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거 정도 깨닫는 것도 어쩌면 수행의 수학일 수 있을까요?
그렇죠.
네, 그렇죠. 아무래도 사람들은 또 자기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좀 현실에 구현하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살님이 그 어떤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되게 이제 중요한 조건이 되는 걸 하나 발견하신 거니까 그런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. 큰.
네, 감사합니다.